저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제가 처음이라서.
초라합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에. 자, 엄지손 한 번만 주세요.
네.
초라하죠?
아, 제가 고르는 게 아니었어요?
두꺼워서. 아, 그런 거 아니야. 무조건 입술이야. 오늘은 입술.
아.
오늘은 무조건 입술이래.
내가 입술이 두꺼워서 오늘은 입술 시그니처.
아.
날이 추워가지고 손이 얼어서 워터 데칼을 이용했어요. 워터 데칼이라고 이제 물에 살짝 적시면은 입술 모양을 살짝 적시고 그 위에다 올린 다음에 위에다 이제 탑재를 발라주는 방식으로 사인을 했어요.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진짜 고수다.
아, 이거, 이거 내 입술 시그니처. 내가 입술이 커서. 아, 이거 추워서 손 떨리는 거 봐. 네. 아, 이거를 이제 이렇게 붙이면은 되는 거예요. 어, 이게 추워가지고.
아, 이거 good idea다.
어이구, 안 돼, 안 돼. 이렇게 제 시그니처 입술을 또 붙였어요. 짜잔, <laughs> 어때? 내 입술이야, 내 입술. 두, 두툼하고 똑같잖아.
아, 이쁘다.
어때, 괜찮아?
네.
아이씨, 고마워. 일단은 이 한 손가락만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괜찮아요. 이제 집에 가셔야 되는데.
저기 사진도 찍어.
네, 사진도 찍을게요. 아,
멀리서 팬분들이 와가지고 종이에다 사인 한 장도 뭐 소중하겠지만 저건 너무 특별하다.
아 맞아요.
예.
아니 인성도 좋고 아주.